안녕하십니까, 김남진입니다. 오늘은요, 9월에서부터 11월까지, 즉 11월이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시험을 직접적으로 시행하는 11월 둘째 주와 넷째 주를 기점으로 해서 그때까지 이루어지는 시험 과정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고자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적으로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이제 거의 마무리입니다. 과정상으로는 실질적으로 마지막 과정이 되겠습니다. 시험 보시기 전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떻게 시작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끝내는가이다 라는 글귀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어떻게 해서 어떠한 이유로 해서 임용시험을 준비했는지는 각자의 사정에 따라서 너무나 다양하겠지요. 그리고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너무나 다양한 이유가 존재할 테니까요. 그러나 이제 그 어떻게 시작했는가를 접어두고 이제 잘 마무리해야 될 때입니다. 여기에 표현되어 있는 대로 잘 끝내야 될 때죠. 어떻게 끝내는가가 중요한 거지 어떠한 이유 때문에 시작했는가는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로 마무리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다음과 같이 과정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적으로 9월에서부터 11월 사이에 이루어지는 강의의 주된 초점은 뭐냐 그러면 1차 합격입니다. 두말할 나위가 없겠지요. 그 누구나 전부 바라고 있는 사항이고 염원하고 있는 사항입니다. 그래서 실제 임용고사하고 가장 유사한 형식, 즉 시험 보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시험지의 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부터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문제에서 다루고 있는 문제 개별적인 유형까지도 거의 유사하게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함으로써 1차 합격이라는 기쁨을 여러분들 그리고 저도 가르치는 입장에서 같이 경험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과정을 준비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강의 내용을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강의 내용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바는 한 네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실전 예상 영역입니다. 우리가 뭐 시험 범위라는 부분이 상당히 넓지요. 뭐 이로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오늘 공부해서 다 됐다 싶으면 내일 다시 또 공부할 때가 되면 또 새로운 범위가 시험에 나올 것 같아서 무궁무진합니다. 그러한 부분 때문에 우리는 자꾸 수험생으로서 불안함이라는 것을 느끼고 있는 거잖아요. 그와 같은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실전 예상 영역을 좀 갈무리를 하고요. 유형 문제, 실질적으로 출제할 것 같은 부분들만을 갈무리해서 이제 두 달여 사이에 여러분들하고 좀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취지가 첫 번째고, 두 번째 보시게 되면 기출문제, 그 다음에 출제 경향, 출제자를 완벽하게 분석한 문제들로 여러분들에게 엄선해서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문제를 만든다라는 건 말입니다. 제가 경험을 해보게 되면 문제를 만든다라는 것은 가히 어려운 일만은 아닙니다. 책을 한 권 꺼내 들고 책장을 한 장씩 넘기면서 문제를 만드는 것도 가능하고요. 다른 사람이 문제를 냈던 부분들에 대해서 살짝의 변형을 통해서 문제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문제는 어떤 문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나올 수 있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게끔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풀었던 문제가 실질적으로 임용시험에 나왔다 그러면 그보다 더 좋은 보기는 없을 겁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풀어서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둘째 주, 넷째 주에 보게 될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은 문제들로 엄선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고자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채점 방식을 고려한 개별 첨삭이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위해서 최종 점수를 극대화시키고자 합니다. 답안지를 어떻게 쓰느냐, 이 부분은 단순히 시험을 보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서 숙지할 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는 1점을 높이기도 하고요, 1점을 낮추기도 해버립니다. 어떻게 작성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 버리겠죠. 주의하라는 유의사항 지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는 사항을 다 썼다 손치더라도 키워드를 쓰지 못했거나 혹은 알면서도 그것을 표현해버리지 못하는 경우도 답안사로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느냐, 그런 부분이죠. 알면서도 답안을 작성하지 못했다, 1점 날라갔습니다. 혹은 4점 날라갔습니다. 이와 같이 중요한 시험에서 1점, 어휴, 수 큽니다. 4점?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알고 있었는데 말입니다. 그와 같은 과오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이와 같이 첨삭도 하고 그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아는 것을 최대한 어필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 네 번째는 파이널 특강이라는 부분을 작년하고는 달리 이번에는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전 예상 영역이라든지 유형 이런 부분들을 전부 해서 핵심 키워드 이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시험을 보시는 전주에 그러니까 우리 초등, 유아 초등 같은 경우는 11월 둘째 주에 시험을 보니까 첫째 주에 특강이 이루어질 거고요. 우리 중등 같은 경우는 넷째 주에 시험이 이루어지니까 셋째 주에 파이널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고 신경 못 쓰신 출제위원들의 경향이라든지 이런 분들 부분까지 전부 종합 정리해서 총정리를 하는 시간으로 제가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이제 강의 개요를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강일은 유아하고 중등, 유초등하고 중등이 각자 다릅니다. 왜냐 그러면 시험 문제의 출제 스타일도 전부 다르고 해서 그 다음에 시험 시간도 다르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유초등을 한 그룹으로 하고 중등을 다른 그룹으로 묶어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10월 유초등 같은 경우는 10월 1일 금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금요일 9시부터 4시 10분까지입니다. 물론 이 9시부터 4시 10분 사이에서는 점심시간도 포함이 되고 그 다음에 해설 강의 시간도 포함이 된 겁니다. 구체적인 사항은 조금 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중등입니다. 중등은 시험을 늦게 보는 만큼 먼저 조금은 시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9월 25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날 시행 개강을 할 거고 시험 시간도 조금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9시부터 5시 30분까지입니다. 앞서 유초등에서 설명드렸던 바와 마찬가지로 이 안에는 점심시간 1시간도 포함되어 있고 제가 해설을 하는 시간까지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유아초등도 마찬가지로 금요일날 같이 실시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이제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그게 여의치도 않고요. 저 몸이 하나잖아요. 저 몸이 하나다 보니까 동일한 시간대에 시험을 실시하고 해설까지 전부 실시한다라는 것이 실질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금요일하고 토요일을 양일에 걸쳐서 시행하고 있다는 점은 여러분들의 양해를 구하는 바입니다. 우선적으로 유초등 세부 강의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아초등은 총 4회에 걸쳐서 모의고사를 실시를 합니다. 11월 둘째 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1월 1일, 8일 이렇게 하고 한 주 건너뛰어서요. 22, 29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11월 6일에 파이널 뭐 핵심 이런 내용들 총 정리를 해서 11월 6일에 여러분들에게 파이널 특강을 실시를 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루 일과 어떻게 운영되느냐 이 부분을 보시게 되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유사한 형태로 본다. 근데 가장 유사한 형태로 보면서도 불구하고 도저히 어려운 부분이 뭐냐 그러면 휴식 시간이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임용고사 시간에서는 40여 분의 휴식 시간이 주어집니다만 학원에서까지 그렇게 해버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시간, 손해보는 시간이라는 표현이 좀 어폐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교실에서 버려질 수 있는 시간들이 상대적으로 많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시험을 보시고 나서요. 시험을 보시고 나서 10분가량의, 10분 정도 가량을 휴식 시간으로 제공을 하고 바로 다음 시간으로 이어지는 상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9시에 교직 논술서부터 시작이 되게 되면 몇 시가 되게 되면 실질적인 임용시험이 끝나느냐 그러면 12시 40분이 되면, 12시 40분이 되면 실질적인 시험은 전부 끝나요. 그러면 이어서 1시간 동안의 점심시간이 있고요. 점심시간이 끝나면 다시 2시간 30분에 걸쳐서 2시간 30분에 걸쳐서 제가 특수교육과 관련된 부분, 즉 특수교육과 관련됐다라고 하게 되면 교직 논술도 제가 출제를 할 거기 때문에 교직 논술에서부터 특수교육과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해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초등은요? 초등에 대해서는 위제공 교수님께서요, 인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자료를 제공을 하실 겁니다. 풀이 과정을 제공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도로 여러분들이 학원에서 시간을 보내시는 것보다도 혼자 집에서 시간들을 어느 정도는 컨트롤 하시면서 보실 수 있도록 좀 조절을 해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중등 한번 유초등 개별 첨삭 운영 계획에 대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좀 유념해서 보셔야 될 건데, 직강 같은 경우는 아까 첨삭이 이루어진다 그러는데, 직강생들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전 회차, 즉 4회차 모든 회차에 걸쳐서 첨삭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서술식 답안은 4회 중에서 2회에 걸쳐서는 답안에 대한 채점이 이루어져, 채점이 아니라 첨삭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 2회라는 것은 1회하고 3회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직접 제출하는 방식으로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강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인강은 조금은 번거롭습니다. 인강은 교직 논술을 총 2회에 걸쳐서 제가 첨삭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서술식도 마찬가지로 2회에 걸쳐서 채점이 이루어집니다. 첨삭이 이루어지는데 제출 방식이 어떠냐 그러면 온라인 제출이에요. 온라인으로 제출을 하게 되면 제가 그 부분을 학원 측으로부터 전달을 받아서 프린트 아웃해서 그 위에다가 첨삭을 하고 학원 측으로 보내드리면 학원 측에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메일을 통해서 보내든 아니면 학원을 내방한 다음에 내원하셔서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의 시스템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보시면 시간 내 제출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인강을 하시는 분들을 최대한 많이 받아보고 제가 피드백을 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만, 저 핑계일 수 있습니다만 항상 이제 혼자라는 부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적으로 그렇게 많이 할애를 하지 못해서 한 15명요. 시간 내라는 것은 강의가 오픈되고 나서 15명 정도까지만 제가 받아서 개별 첨삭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중등입니다. 중등은 9월 25일 금요일에 개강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10월 달에 이와 같이 3회에 걸쳐서 이루어지고요. 11월 달에 다시 또 1회에 걸쳐서 이루어집니다. 거의 연속적으로 이루어진다. 나중에 수강 신청하실 적에는 날짜를 다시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확인을 하시고, 다음에 파이널 특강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그러면 20일, 11월 20일에는 파이널 특강이 이루어지는 시스템으로 제가 계획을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9월 먼저 유초등보다는 한 주 먼저 개강한다라는 것, 그 다음에 파이널 특강이 20일이라는 거, 27일이 우리가 임용고사일로 잡혀 있으니까 20일에 파이널 특강을 실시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다음으로 하루 일과 한번 보시게 되면 유초등하고 똑같습니다. 패턴을 똑같이 갑니다. 그래서 교육학 논술부터 시작을 해서 언제까지가 이제 여러분들의 시험을 실질적으로 보는 시간이 되냐 그러면 1시까지가 실질적으로 시험을 보는 시간이 됩니다. 그러면 1시부터 2시까지 식사를 하시고 나시면 제가 3시간 30분 동안 3시간 30분 동안 여러분들하고 같이 임용시험에 대한 해설이 이루어질 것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다만요, 교육학 논술은 우리 학원에서 재직하고 계시는 교수님들께서 출제를 해주실 거고, 해설 자료집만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돼요. 특별한 인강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는 부분은 아니라 자료집 형태로, 자료 제시 형태로 제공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중등도 첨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직강생들, 직강을 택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같은 경우 교육학 논술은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제가 우리 학원 측에 계신 교육학 교수님들로부터 협조를 얻어서 하는 거다 보니까 해설을 직접 인강 직강으로 하는 건 아닙니다. 해설지로 대체를 할 겁니다. 다만 이제 서술식 답안에 대해서는 직강생들에 대해서는 총 3회에 걸쳐서 제가 첨삭 지도를 해 드릴 거고, 당연히 직강생들 분께서는 직접 제출의 방식으로 저한테 제출을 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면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 거냐? 인강은 마찬가지로 교육학 논술 같은 경우도 해설지로 대체가 됩니다. 뭐 달리 직강하고 다른 방식으로 해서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요. 해설지로 완전히 대체가 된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숙지해 주시고, 서술식 답안은 총 2회입니다. 인강하고 직강하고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1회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2회, 4회까지 해서 총 2회, 총 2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 첨삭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온라인 제출이 이루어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강의가 오픈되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추후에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하게 공지를 해드리고 시간 내에 제출이죠. 그렇죠? 시간 내에 제출을 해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첨삭을 하고 학원을 통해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몇 명 정도가 제가 예상을 하고 있냐 그러면 마찬가지로 15명입니다. 15명이 선착순으로 제출을 하셔야지만 제가 시간 내에 첨삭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피드백을 보내드릴 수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강의 교재는 뭐냐? 강의 교재는 당연히 제가 모의고사 문제를 매 회마다 모의고사 문제를 만들고 그에 따른 답안지를 제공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참고할 자료 이런 부분들을 한번 갖고 오시거나 메모할 자료들 이런 부분들만 수업을 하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되고, 여타 부분에 대해서는 답안지까지도요, OMR 답안지까지도 전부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짤막하게 짤막하게 여러분들에게 9월에서부터 11월 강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정리하는 기간입니다. 정리하는 기간이고 내가 상대적으로 조금 미흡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을 최종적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다시 함양시켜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누구보다도 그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것은 어떤 문제를 풀 것이냐, 어떤 문제를 내가 접해보고 다가오는 실전의 날을 준비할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저의 강의를 선택을 하시고 저의 강의를 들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해 보시는 것도 가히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거듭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